아니면
응. 아까 말한 그 나머지 하나 해볼까?
바로 여기 근처에 있는 거기 기다리면 잠깐만.
이름 뭐였지? 융풀이가 아니라 뭐였지? 여기 일주일 동안 못해.
그러네. 엄청 조그맣구나. 아, 키를 넣어주세요. 어, 예.
오, 야, 근데 엄청 깔끔하다.
아, 바로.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원룸의 모습이야.
어, 그건 그래.
어.
여기는 흰다정 가는 길.
우와. 네, 물이 너무 예뻐요.
아니, 나는 진짜.
그 명상에 생각해보면은.
그치?
어.
사람들이 그래도 좀 있는데요. 빨리 오세요.
블랑이랑 호두 티라미수?
응.
푸딩도 먹으면 안 돼?
어, 좋아.
나 푸딩도 먹고 싶어, 사실.
당연하지.
진짜 좋아. 나 이렇게 네 개나 시켜야 돼?
<laughs> 결코 가리지 않아요.
좋아, 좋아.
먹자.
어? 완벽한 방송이 지나쳤나?
아니야. 다음 반복이거나.
아니야, 지나친 것 같아. 잠깐만.
오!
생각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아니, 갈 거면 조용히 가야지.
그치.
왜 널 혼자 두고 갔을까? 다 내 잘못이야 날.
닭강정과 함께해요. 갑시다.
이렇게 좀 조명하고 들어갈게.
네. 여는 것 같아. 상자 아니야? 조심.
들어가 봅시다.
저희 동부익스프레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부착된 안전벨트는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전환하여.